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오늘은 대신증권 자산리서치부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문남중 수석연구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월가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본 다음에 본격적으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일 새벽에 끝난 월가 증시에서 다우지수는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한 삼만 만, 삼만 천이십구 점 삼일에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영칠 퍼센트 떨어진 삼천팔백십팔 점 팔삼을 기록했습니다. 나스닥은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한 만 천백칠십칠 점 팔구에 마감했습니다. 오늘의 월스트리트 세 가지 포인트로는 첫째, 오십 년 만에 최악 상반기, 둘째, 파월 연착륙 장담 못해, 셋째, rule of ten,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하나하나 이슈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오십 년 만에 최악의 상반기입니다. 이제 뭐 미국 기준으로는 뭐 하루 더 남았지만 우리 기준으로 하면 이제 오늘 이제 상반기가 이제 끝나겠네요. 어, 지금까지 보니까 에스앤피 오백이 올 들어서 십구 점 구 퍼센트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어, 상반기 기준으로 보면 천구백칠십 년에 이십일 퍼센트가 떨어졌는데 그 이후로 가장 나쁜 이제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어, 뭐 하루 남긴 했지만 결국 천구백칠십 년 이후에 가장 안 좋은 상반기를 좀 나타낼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듭니다. 일단 뭐 에스앤피 오백은 한때 이제 뭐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져서 베어마켓 들어갔다 지난주에 좀 반등을 했죠. 그랬다 또 이번 주에 좀, 어, 계속 조금씩 하락하면서 결국 계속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이 베어마켓이 이제 계속될 것인가, 요게 이제 투자자들의 관심사인데 아무래도 이제 침체가 나타날 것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 증시 약세장이 계속될지 안 될지 요, 요게 결판이 좀 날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 뭐 웰스파고 투자연구소라는 데서 낸 자료를 하나 보니까 이 차 대전 이후에 열한 차례 이제 베어마켓이 있었는데 그 중에, 그 중에 이제 쭉 보니까 평균 지속 기간이 십육 개월, 그리고 하락폭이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됐다고 해요. 근데 침체가 없던 경우는 그 한 육 개월 정도에 끝나고 하락폭도 한 이십팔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됐고, 근데 침체가 있으면 이 베어마켓 기간이 한 이십 개월로 늘어나고 평균 하락폭이 한 삼십팔 퍼센트까지 더 떨어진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네.
침체 있느냐 없느냐 요거로 이제 앞으로 좀 베어마켓 어떻게 될지 요걸 좀 가늠할 수 있겠죠, 아무래도.
네. 네, 아무래도 이제 경기 침체가 없다고 하면 어, 수익률 측면에서는 말씀해 주신 대로 그 하락폭이 좀 제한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좀 보고 있고요.
어, 저는 지금 현재 이제 미국 증시를 좀 평가하고 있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가베노 국면에서 나타나고 있는 약세장 랠리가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저는 앞으로 육 개월 이내까지는 좀 이러한 흐름들이 이어질 수 있는 흐름들은 분명 있다고 좀 보고 있는데, 이 전제 조건이 해결되지 않는다고 하면, 어, 일 년 이상의 중기적 관점에서 놓고 본다고 해도 약세 압력은 지속될 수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어떤 전제 조건이 있어요? 네.
예, 예. 전제 조건이라는 건 뭐 결국 다 아시는 내용들인데, 결국 고물가, 아, 경기 침체와 관련된 부분들을 나타내주는 경제 지표들을, 어, 시장이 확인하면서 이제 이러한 상황들이 발생하지 않겠다는 그런 확신들이 커지는 게 전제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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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쨌건 물가가 꺾, 꺾인다는 확신이 있어야 된다 이거군요.
예, 경제 지표를 통해서.
예, 경제 지표를 통해서.
예, 예. 네.
예.
아, 그래서 이제 저는 현 시점에서는 가까스로는, 아, 칠월 십삼일 날 발표되는 미국의 유월 소비자 물가를 좀 주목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예.
아, 지금 현재 증시가 지난 십칠일 이후, 어, 뭐 상승과 하락을 좀 반복은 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 추가 하락은 나타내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아, 칠월 십삼일 날 발표되는 유월 소비자 물가의 결과에 따라서 현 증시가 한 단계 level up 될지 레벨 다운 될지가 결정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왜냐하면 아, 오월 소비자 물가가 헤드라인 기준으로 전년 동월 대비 팔 점 육 퍼센트 나오면서 사실 예상치와 전월치를 모두 상회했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이 한번 충격을 받는데 트리거로 작용을 했기 때문에 결국 다음 달 예정된 소비자 물가 결과에 따라서도 만약에, 어, 전월치를 하회하는 결과가 나온다고 하면 사실 증시는, 어, 하답하는 차원에서 반등 압력이 좀 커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실제적으로 다음 달 열리는 에프오엠씨에서 아, 기준금리의 인상폭 자체를 이제, 어, 빅 스텝 정도로 가지고 가는데 역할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십삼일 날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가 중요하다는 얘기 좀 드리고 있고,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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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월 소비자 물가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또 하나 봐야 되는 게 이제 이십팔일 날 발표되는 미국의 이 분기 지디피 속보치죠.
음.
아, 사실 아직까지는 예상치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결과치를 말씀드리고 있지 못하지만 결국 씨피아이, 어, 지디피 속보치가 주는 의미는 어, 물가 그리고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시장 판단을 좌우하는 잣대가 될 수 있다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저는 올해 상반기 증시를 보면서 사실 하락 변동성이 상당히 컸던 기간이었다고 좀 보고 있는데, 어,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가 발생하고 나서 그 당일 연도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연간 수익률이 십육 점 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음. 플러스가 됐죠. 확 떨어졌다가 반등을 해가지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음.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상반기 육 개월이 채 안 되는 기간, 어, 그 수익률을 하회하는, 더 크게 떨어지는 수익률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제가 보기에는 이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가졌던 그런 정책 기대들을 대부분 반납했다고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앞으로 이제 미국 증시가 추가 하락하기보다는 그래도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어, 보이는데 영향을 줄 거로 좀 보고 있어서 아, 저는 이제 앞으로의 이 증시 흐름을 놓고 본다고 하면 상반기보다는 그래도 하반기가 좀 걱정을 좀 덜 수 있는 시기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음. 음. 네.
아, 제가 이제 연초 시작할 때 올해는 좀 지난 이 년 동안의 어떤 투자 환경과 많이 달라지는 부분들로 인해서 좀 변동성이 클 수 있다 좀 보, 보고 있고, 그래서 이제 올해는 좀 주식 투자에 임할 때 농부의 마음으로 좀 임해야 된다는 얘기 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아, 인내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 여름이 지금 현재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계절보다는 조금 일찍 찾아오긴 했는데, 근데 이제 수확을 좀 걷어들이는 시기를 앞다, 앞두고 있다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그게 아마 삼 분기 정도. 그래서 저는 올해 남아있는 기간을 놓고 본다고 하면 삼 분기 때 반등, 그리고 사 분기 때는 아, 십일월 팔일 예정된 미국의 중간선거 때문에 좀 일시적인 변동성이 있을 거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올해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만약에 어떤 주식 자산에 대한 가격 지표들이 올라가는 시점이라고 하면 아, 삼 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앞으로 볼 것 중에 이제 어, 소비자 물가랑 지디피 예, 성장률 요걸 얘기하셨는데 이 분기에는 아직 안 나왔지만 이날 이제 나온 게 일 분기 성장률 확정치가 나왔어요.
네네. 네네. 네.
그거 봤더니 이제 일 분기 성장률은 이제 지난번에 잠정치 낼 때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로 냈는데 역시 이제 예, 마이너스 계속 뭐 발표는 똑같이 났습니다. 근데 조금 더 많이 좀 하락한 걸로 나와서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로 확정됐는데 이제 문제는 보니까 이 이렇게 마이너스 일 분기 때 성장을 했지만 소비가 괜찮았기 때문에 시-, 저기 시장의 충격을 별로 안 받았었는데 요번에 이 확정치 본 그 발표한 걸 보니까 소비가 상당히 좀 안 좋게 나왔어요.
네네.
지난번 발표는 삼 점 일 퍼센트로 나왔는데 이번에 일 점 팔 퍼센트 증가로 나왔습니다. 이게 보니까 코로나 이후에 가장 낮은 증가율이에요. 그래서 이 소비에 대한 우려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어, 최근에 또 소비 심리가 안 좋아지고 이러기 때문에 이 분기 때, 어, 또 금리 인상이 반영되는 건 이 분기 아니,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네.
그러니까 소-, 소비가 좀 안 좋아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좀 우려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소비는 좀 어떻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네. 일단 오월 말 드라이빙 시즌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아, 가계 주체들의 경제 활동은 이전보다 아, 확실히 증가하는 부분들은 맞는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카드 소비액을 놓고 본다고 하더라도 금액 자체는 아, 증가 기조에 좀 있는 상황이라서 이런 현재 상황을 놓고 본다고 하면 아, 예상보다는 아, 그래도 견고한 흐름들이 나타나는 거를 이 분기 지디피 어, 속보치가 좀 얘기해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음.
어, 지난 일 분기, 어, 일 분기 이제 지디피의 부진의 그 주 원인은 사실 순수출이 상당히 컸었습니다.
음.
수출도 뭐 부진했었지만, 어, 수입 역시, 어, 좀 부족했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 사실 일 분기 역성장의 주범으로서 이제 순수출을 얘기했었고요.
음.
어, 민간 소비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사 분기 이 점 오 퍼센트 증가를 했고, 아, 사실은 이제 확정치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삼 점 일 퍼센트 증가가 나왔기 때문에 아, 역성장을 했지만 미국 경제가 견고하다는 얘기를 좀 드렸었습니다.
네. 괜찮다고 봤죠. 예.
예, 근데 지금은 이 점 오가 아닌 일 점 칠 전후로 나왔기 때문에 일단 우려는 많이 커지는 것 같고요.
음.
이로 인해서 이제 향후 바라보는 미국의 경기 침체 확률이 높아지는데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들, 아, 그리고 지금 현재 아이비들이 추정하고 있는, 아, 이 분기 지디피의 속보치는 삼 퍼센트 전후이긴 하는데 아마 이게 수치가 좀 하향되는 부분들, 또 애틀란타 연은이 발표하고 있는 지디피 나우라는 걸 통해서 보통 또 예측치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영 점 삼 퍼센트 전후이긴 하는데 이 수치 역시 좀 약간 하향될 수 있는 부분들.
음. 네. 음. 음. 네. 음.
근데 결국 중요한 거는 결과를 확인을 하는 시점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 우려 정도로 좀 반영해서 수치 조정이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어, 소비 좀 앞으로 좀 잘 봐야 되겠습니다. 또 미국 기업인들의 낙관론도 많이 후퇴하고 있다는 이런 조사도 나왔어요. 보니까 듀크대하고 리치몬드 연방은행 그리고 애틀란타 연방은행이 조사하는 씨에프오, 어, 최고 재무책임자 조사 보니까 씨이오, 씨에프오들의 낙관론 지수가 오십 점 칠 해가지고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후 가장 낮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점점 좀 이 비관론이 또 미국 경제에서 확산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우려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어, 연관해서 뭐 파월 얘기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이슈는 파월 연착륙 장담 못해, 예, 뭐 이겁니다. 이제 파월 의장이 또 포르투갈 가셨네요. 포르투갈 가셔가지고 이제 이씨비 유럽중앙은행이 여는 이제 포럼에 참석하셨어요.
네.
물론 크리스틴 라가르드 총재하고 영국의 그 베일리 총재, 예, 해가지고 세 분이 또 이제 뭐 토론도 했었는데 거기서 이제 패널 토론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어, 연착륙 no guarantee다. 어, 장담 못한다.
네.
<laughs> 근데 이제 앞서가지고 이제 파월 의장이 연착륙을 목표로 하고 있다 했다가 어, 소프트 랜딩이죠. 근데 좀 말을 좀 softish landing 해가지고 조금, 어, 좀 말을 바꾸더니 또 최근에는 뭐, 어, 저기 이 뭡니까 경기 침체 가능성 있다, possibility 또 얘기를 하다가 오늘은 또 아, 이게 연착륙이 개런티할 수 있는 건 아니다, no guarantee다, 아, 장담할 수 없다, 뭐 이렇게 해서 좀 말을 바꾸면서 사람들의 좀, 어, 심리가 어, 그러면 연준도 이게 연착륙이 힘들다 그러면 이거 침체로 가는 거 아니야?
아, 네네네. 네. 네네.
이런 심리가 자꾸 확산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좀 심리가 안 좋아지면 이게 그게 또 침체를 만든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음. 어, 그, 맞습니다. 예.
아, 이렇게 파월 의장이 이렇게 조금씩 뭐 입장을 바꿔가는 건 아무래도 좀 경기 지표도 조금씩 안 좋은 게 좀 나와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이거 어떻게 봐야 돼요, 이거?
네.
예.
일단 연준에 대한 신뢰성에 대한 의구심들이 지난해부터 계속 불거지고 있는 상황이고, 어, 실제적으로 이제 작년에 물가가 올라가기 시작할 때, 어, 통화정책을 적절히 시행하지 못했다는 그런, 어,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지난해 어떤 실기를 좀 줄이기 위해서 그런 발언들이 좀 현실성 있게 나오, 나오고 있지 않나 생각을 좀 해보고 있는데, 어, 저는 그, 뭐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갑자기 연준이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잘못된 어떤 판단이었다는 생각이 좀 높아질 수 있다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음. 네. 음. 음. 네.
아, 저는 올해 미국 경제를 좀 볼 때 이 연준이 제시하는 점도표와 경제 전망을 좀 중시하는 편인데, 지난 유월 에프오엠씨를 통해서 제시된 경제 전망 수치를 놓고 본다고 하면, 아, 사실 이제 올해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이 점 팔, 내년이 이 점 이.
네. 음.
근데 이거를 하향 조정했죠. 일 점 칠 퍼센트로, 어, 동일하게.
네, 일 점 칠. 네, 이렇게 하향했어요.
근데 이 이 점 칠이라는 숫자가 중요한 게 뭐냐면, 아, 미국의 잠재 성장률이 일 점 칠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 수치를 하회한다는 것 자체는 정말 미국이 아, 앞으로의 어떤 경제 전망을 놓고 봤을 때 비관적으로 좀 바라봐도 될 정도로 수치가 나타내고 있다는 부분들이 분명히 확인됐다는 겁니다.
음. 네.
결국 물가 경로의 불확실성이 계속 지속된다고 하면 지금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사실은 계속, 어, 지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유월 에프오엠씨를 통한 경제 전망 수치 조정한 게 남아있는 하반기 동안, 어, 시장의 우려를 높이는 데 좀 영향을 주는데, 어, 영향을 끼칠 거로 좀 보고 있고요.
네.
아, 다만 이제 저는 요즘 좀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아, 미국의 경기 침체 확률이 높아진 건 맞습니다.
음.
근데 경기 침체가 들어갈 걸로 단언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음. 네.
아, 제가 이렇게 얘기해드리는 거는 일단 아이엠에프도, 어, 최근에 이제 미국의 경제 전망과 관련해서, 어, 좀 수정을 했었죠.
음. 네.
어, 기존 삼 점 칠에서, 어, 이 점 구 퍼센트로 영 점 팔 퍼센트 포인트 하향 조정을 했지만, 그래도 올해와 내년 가까스로 이제 경기 침체를 좀 벗어날 수 있다는 그런 여지는 좀 남겨둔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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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할 수 있다. 경기 침체는.
예, 예.
네.
사실은 이제 저도 이제 이 얘기에 좀 동조하는 이유는 과거 연준의 통화긴축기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천구백칠십구 년도 이후에 총 일곱 번의 통화긴축 사이클이 있었습니다.
네. 음.
그 중에 두 번, 칠십구 년과 이천사 년을 제외하고는 사실 경기 침체가 거의 영향이 없었거나 아, 그냥 지나가 버리는 형태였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금리 인상을 지금 현재 단행하고 있는 첫 해 연도이긴 하는데, 아, 사실 시장이 너무 우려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가장 큰 위험은 금리 인상을 단행하는 시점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제 금리 인상이 종료된 이후에 큰 위기가 보통 찾아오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로서는 사실 미국이 경기 침체에 들어갈 수 있다고 단언하기에는 아직 시그널도 있지 않은 상황이고, 어, 결국에는 시장의 심리가 그렇게 좀, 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예. 음. 음.
어, 사실 올해 투자 환경을 놓고 본다고 하면 물가는 높고 실업률은 낮고, 이게 이제 천구백칠십구 년과 이천사 년과 투자 환경과 상당히 흡사한 부분들이 있는데, 천구백칠십구 년도 당시에는 실제적으로 어, 팔십 년도 삼 분기, 사 분기 때 스태그플레이션이 나타났고요.
네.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이 종료된 이후에는 어, 사실 어, 남미 부채 위기가 발생했었던 사례가 있었고요.
음. 네.
그리고 이천사 년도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금리 인상이 종료되고 나서 어, 사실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생을 했죠.
네. 미국 부동산 시장의 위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네네네. 그래서 사실 뭐 과거 상황이 반복된다고 단언은 할 수 없지만 중요한 거는 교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올해 연준은 어, 물가 통제를 위해서 강한 긴축 행보를 계속 이어갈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는 결국 큰 위험은 금리 인상 단계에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금리 인상이 종료된 이후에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미국이 경기 침체에 들어갈 확률이 가장 높은 시기는 어, 내년 이 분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 이후, 예.
예, 매크로 지표는 사실 해석하는 시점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경기 침체에 들어가는 시점을 좀 좌우하기는 어려운 게 있어서 저는 이제 연준이 제시한 올해와 내년도에 최종 정책 금리를 놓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제 내년 이 분기 때 미국이 경기 침체에 들어갈 확률이 커진다. 결국 시장이 경기 침체에 대해서 걱정을 해야 되는 시기는 올해가 아니라 내년 일 분기가 가장 우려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 시장이 너무 한 발 앞서서 생각하다 보니까 상반기 때 주가도 큰 폭으로 하락하고 아, 미국 경기에 대한 우려도 많이 커지는데 일조를 했기 때문에 아, 저는 좀 이런 구분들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 내년이다. 예. 음. 네.
네.
어, 파월이 일단 연착륙 장담 못한다는 얘기를 했고요. 어, 이날 이제 연준 고위 인사들은 어, 뭐 계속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이제 어, 칠월 달에 자이언트 스텝, 음, 상당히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 계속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아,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방준비은행 총재죠. 이분도 포르투갈 갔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포르투갈 가가지고 이제 씨엔비씨랑 인터뷰하면서 이 칠월에 이제 금리 인상 어떻게 될 거냐 이, 이런 질문에 대해서 현재 경제 조건이 그대로 유지된다면 칠월에 자기가 칠십오 비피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을 지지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네.
지금, 어, 이분뿐 아니라 지금 많은 분들이, 어, 자이언트 스텝 소위 칠십오 비피 인상 이거 지지를 하고 있죠. 물론 이제 파월 의장은 지난 유월 그 에프오엠씨 끝난 다음에 오십 비피, 칠십오 비피 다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에, 많은 지금 고인사들이 다 칠십오 비피를 지금 나와서 공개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뭐 몇 분 이름 뭐 불러드리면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도 그렇게 얘기했고요. 미셸 보우먼 이사, 예, 연준 이사들이죠. 그리고 연방준비은행, 음, 지역, 어, 총재들도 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하고 찰스 에반스 시카고 연방준비은행 총재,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방준비은행 총재, 이렇게 다들 칠십오 비피 인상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아, 로레타 메스터까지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지지를 하고 있고요. 이 메스터 총재는 이제 아, 에프오엠씨에서 의결권까지 있기 때문에 에, 상당히 어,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을 되게 높이는 이런 발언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뭐 자이언트 스텝 인상 확률은 보니까 한 팔십칠 퍼센트 정도 돼요. 예, 상당히 시장에서도 높게 보고 있다. 그래서 향후 예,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좀 큰 폭의 금리 인상이 이어질 가능성이 되게 높다. 하지만 또 봐야 될 거는 인플레이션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이런 신호들이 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파월 연착륙 장담 못해 두 번째 키워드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rule of ten입니다. 아, rule of ten. 그럼 뭐, 무슨 얘기냐면 아, 열, 십의 법칙 뭐 이렇게 얘기를 번역할 수 있겠죠.
네.
뭐가 아, 십이냐? 아, 그랬더니 이게 이제 경험 법칙인데 이게 십을 넘으면 뭔가 경기 침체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불안해진다. 아, 뭐 이런 얘기란 거예요. 뭐가 시, 뭐가 넘냐? 그랬더니 십 년 만기 이제, 아, 어, 저기 그 삼십 년 만기 모기지 금리죠. 삼십 년 만기 모기지 금리하고 휘발유 가격의 합이 아, 십을 넘으면 예, 그 미국 경제가 침체로 간다. 아, 뭐 이런 주장이에요. 아, 이걸 이제 처음 만드신 분은 이 용어를 아, 경제분석기관 스트래티거스의 수석 이코노미스트 돈 리스밀러란 분이 이제 한 십 년 전쯤에 만든 얘기인데 지금 다시 이 숫자가 십을 넘기 시작하니까 이게 다시 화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십 년 만기 모기지 금리 보니까 프레디 맥이 이제 에, 발표를 하죠. 보니까 연 오 점 팔일 퍼센트까지 집계가 됐어요. 거의 육 퍼센트 육박하고 있고, 아, 미국의 이제 평균 휘발유 가격은 미국 자동차협회에서 집계를 하는데 갤런당 오 달러, 지난주 얼마 전에 이제 오 달러 넘었었죠. 그러다 지금 오늘 보니까 사 점 팔육팔 달러 해가지고 두 개를 합치면 십이 넘어가요.
네.
예, 그래서, 어, 이분 얘기가 다시 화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 예, 텐이 넘어가면 상당히 이제 침체 가능성이 높아진다 하는데 이게 무슨 논리적 근거가 있는 건 아니고 이 되게 경험 법칙인데 이 미국 사람들한테 가장 그 영향이 큰 이 주택담보대출 금리하고 휘발유 가격 이게 어느 수준을 넘어가면, 어, 상당히 불안해지고 심리에 영향을 미치고 또 실제로, 어, 실생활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경기 침체로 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최근에 이제 침체 가능성 얘기들이 막 나오니까 여기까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침체 확률, 그러니까 마-, 방금 말씀하셨듯이 지금 확실하게 침체다는 아니고 다 확률로 얘기하고 있어요.
네, 네.
이게 지금 가능성이 있다 이런 부분들인데 이 가능성, 어, 이거 어떻게 봐야 돼요?
네. 네.
뭐 보니까 이 금융회사들 뭐 반반이다, 뭐 지금 절반을 넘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침체 확률 뭐 삼십 퍼센트, 이 년 후까지 하면 사십팔 퍼센트.
네. 네.
뭐 어떻게 보면 높은 것 같기도 하고 뭐 반반이면 그렇게 높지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예.
네. 네. 어, 숫자 자체가 되게 애매하죠.
예.
그러니까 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어떤 확신을 가지고 얘기를 못 하고 있다고 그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현재 미국 경제는 아, 경기 침체에 대한 확률이 높아진 것이지 앞으로 미국이 경기 침체에 들어간다고 단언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 좀 드리고 싶고요.
음. 예.
제가 그 수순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 일단은 아, 미국채 십 년물과 삼 개월물 금리의 역전이 일어나야 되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분기 연속 아, 미국의 아, 분기 성장률, 아, 전분기 대비 연율이 되겠죠.
음. 음.
이게 두, 두 분기 연속 연성장된 모습들.
연속 마이너스 성장.
아, 그리고 나서 이제 또 금리 인상이 종료되는 거.
예. 음.
사실 이런 수순들을 확인하고 나서 아, 미국이 정말 경기 침체 들어가겠구나 고민하셔도 되는데 지금은 너무 앞, 좀 빠르게 고민하시는 것 같아서 말씀드린 거고, 아, 뉴욕 연은이 아, 향후 일 년 뒤에 미국이 경기 침체에 들어갈 확률을 어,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게 최근 예, 데이터를 놓고 본다고 하면 사 점 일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계속 추정해서 내죠. 예. 음. 음.
그러니까 시장이 예측하고 있는 숫자 대비하면 어, 간극이 상당히 많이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 저는 뭐 우려하는 거는 뭐 사실 사람의 심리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뭐 틀린 건 아니지만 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좀 섣불리 어, 생각하는 부분들도 있다는 걸 좀 얘기 드리고 싶고요. 어, 저는 올해 그 연준의 점도표에 의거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앞으로 연준의 통화정책의 행보는 어, 칠월 십삼일 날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 결과에 따라서 어, 두 가지 안이 나올 걸로 좀 보고 있는데, 첫 번째는 올해 남아있는 정례회의가 네 차례 정도 남았기 때문에 칠십오, 어, 오십, 이십오, 이십이, 이십오 이게 첫 번째 안이고요.
네. 음. 예.
두 번째는 어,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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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이 두 가지 정도로 좀 수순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음.
어, 올해 내년 이제 그 연방 기금금리의 점도표 중앙값을 놓고 본다고 하면 올해가 삼 점 사, 내년이 삼 점 팔로 조정을 좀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 연말에 삼 점 사 전후로 어, 정책금리를 맞출 걸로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 내년도 삼 점 팔은 내년도 에프오엠씨 일정을 놓고 봤을 때 일월과 삼월 달, 어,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씩 올려서 내년 삼월이면 삼 점 팔을 맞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드린 이유는 그때 되면 금리 인상이 종료되기 때문에 연준이 가장 미국이 경기 침체에 들어갈 확률의 기간을 놓고 본다고 하면 내년 이 분기를 좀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미국이 경기 침체에 들어갈 확률이 가장 높은 시기는 내년 이 분기 정도부터 어, 될 걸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이전까지는 우려하시는 건 좋지만 아, 너무 섣불리 지금 운용하고 있는 자산의 어떤 포트폴리오에 대한 음, rebalancing 같은 것들을 섣불리 하실 필요는 없다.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어, 이렇게 해서 세 번째 키워드 rule of ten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제 월스트리트의 세 가지 포인트를 한 줄 평으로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월가 증시가 천구백칠십 년 이후 최악의 상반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높은 인플레이션이 미국 경제를 덮친 가운데 이를 잡기 위해 미 연준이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펼쳤기 때문입니다. 전쟁, 코로나, 공급망 우려 등도 주가를 위협했습니다. 하지만 하반기에 주가의 반전이 있을지 주목해봐야 하겠습니다. 둘째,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이 연착륙에 노력은 하겠지만 연착륙을 장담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물가 잡기가 최우선, 최우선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연준의 긴축이 세질 가능성에도 대비해야 하겠습니다. 셋째, 월가에서 다양한 침체 시나리오가 나옵니다. 아직 경기 둔화에서 그칠지 침체까지 갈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앞으로 침체가 올 가능성을 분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기 침체는 실적 악화로 이어지면서 주가의 악재입니다. 침체 가능성을 잘 따져봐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월스트리트 거의 마칠 시간이 다 됐는데요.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하반기는 걱정이 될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물가와 관련해서는 국제유가가 고점에서 하락하고 있고 최근에 곡물가 역시 좀 하락 기조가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물가는 아마 하반기 때 좀 통제가 가능할 거로 좀 보고 있어서 아, 연준 역시 긴축 강도를 좀 완화시킬 여지가 구월 이후부터 나타날 여지가 있습니다. 결국 아, 하반기 때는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가 상반기보다는 좀 높아질 수 있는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아, 삼 분기 때는 아, 증시가 반등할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시면서 그때 가서 아, 지금 가지고 있는 어, 포트폴리오의 조정을 단행해도 늦지 않는다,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월 삼십일 목요일 생방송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벌써 라이브를 마칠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생생한 경제 이슈와 격이 다른 분석으로 함께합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누르셔서 내일 라이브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공 투자의 나침반이 되어드릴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함께해 주신 대신증권의 문남중 팀장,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